여러분 안녕하십니까? Standing NEWS 이동훈입니다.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에서 외국인 유학생을 위한 아나바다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자세한 소식 박지훈 기자가 전합니다.
지난 4일 여수캠퍼스 도서관에서 우리 대학 구성원들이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해 아나바다 나눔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기부와 나눔을 통한 외국인 유학생의 대학 적응 및 대학 문화 확산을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행사에서는 외국인 유학생들을 위해 대학 구성원들이 내놓은 물건들을 나누어 훈훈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2017년부터 외국인 학생들이 지금 증가하고 있는데요. 2018년도에는 특히나 지금 1학년부터 글로벌 학부 과정생들이 많아졌어요. 그래서 외국인 학생들을 위해서, 외국인 학생들이 적응하기 위해서 저희가 도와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는지 생각하다가 외국인 학생들이 이제 기숙사에서도 머물기도 하는데 여기 원룸에서 사는 학생들이 꽤나 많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 적응하는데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도록 이 행사를 기획을 했습니다.
오늘 행사를 통해 앞으로 여수 캠퍼스의 외국인 유학생들과 다양한 문화 교류 확산을 기대합니다. 지금까지 박지윤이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전남대학교 여수캠퍼스 공학대학 수산해양대학에서 학생들의 협력 및 학업 증진을 위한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여수캠퍼스 운동장 및 체육관에서 지난 11일 공학대학, 16일 수산해양대학에서 주최한 체육대회가 열렸습니다. 이번 대회는 배드민턴, 발야구, 농구 등 다양한 종목으로 서로를 겨루었습니다. 체육대회를 통해 학생들은 오랜만에 학업에서 벗어나 다양한 운동들을 즐기면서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평소에 연습을 열심히 해서 좋은 결과 얻은 것 같고 우승해서 기분 좋습니다.
이번 체육대회를 통해 학생들의 심신을 단련하고 건전한 여가생활을 제공하여 앞으로 활기찬 대학생활을 기대합니다. 이상으로 스탠딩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